2020년 5월 17일 일요일, 여기는 하늘궁입니다. <laughs> 아이고, 지금 6시 4분이네요. 이 하늘궁에 이 꽃으로 이렇게 막 해놨네요. 이게 히읗, 하, 전부 다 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멀리서 봐야 되겠네. <laughs> 하늘궁. <laughs> 정말로 정말로 여기가 경치가 좋습니다. 저 멀리 김영수 고모님 보이시고, 예, 오늘 그 사회자님 조성민 님도 보고, <laughs> 제가 이거 나는 영상 일기를 이렇게 남기는데, 아이고, 오늘 저를 좀 알아보시는 분이 한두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참 너무 부끄러운데 <laughs> 잘 보고 있다 그러니까, 내 동영상을 잘 보고 있다 그러니까 너무 너무 부끄러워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성리 사회자님께서도 저를 알아보니까 또 반갑고, 오늘은 어제 아래 스승의 날이었죠. 그날에 가수 최사랑님이 이제 오셔가지고 그때 뭐 하여튼 그 앞으로 이제 그 총재님 대선에 나가는 데 있어서 서로 이제 적극 도와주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고, 오늘도 또 오셨어요. 와가지고 <laughs> 노래도 불렀습니다. <laughs> 그 뭐야, 부자 될 거야 그 노래 또 부르고, 뭐 오늘 그런 날이 이제 좀 인상이 깊습니다. 2020년 5월 17일 최사랑님께서 오래간만에 왔죠. 한 몇 년 만에 와셔가지고 이제 그 노래도 부르고 그랬습니다. 저도 한번 <laughs> 이동선님 사회자님께서 명동 브루스하고 그 뭐야, 짝사랑하고 몇 곡 부르시던데, 저도 노래를 다음에 한번 와서 한번 불러볼까 이 생각입니다. <laughs> 아이고, 참 이럴 때가 좋죠. 이게 하늘궁 역에서 아담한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이렇게 총재님을 가까이에서 뵙고, 저도 모처럼 오늘 이렇게 이제 총재님한테 마지막으로 또 기운도 받고 그랬습니다. 이제 그저 하늘궁 저게 신축 건물이 들어서게 되면은 정말로 이렇게 총재님을 가까이에서 뵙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가족적인 그런 분위기는 좀 없어지고 좀 그런데 서로 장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laughs> 내가 내 아쉽게 생각하는 거는 말이에요. 그 참 그 우리나라에 날고 기거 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내가 진짜 뭐 그 사람들 뭐 말씀 강연하는 걸 보면 입이 쫙 벌어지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참 귀신같이 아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뭐 내가 내 이야기하지만은 정관영 씨라든지 그리고 김정민 박사 이런 분들도 그렇고, 또 요즘 뭐 말하면 무지개 도사라고 있더라고. <laughs> 그분 뭐 말씀도 좀 어눌하게 하시는데 그분 말씀도 좀 잘 듣고 있어요. 듣고 있는데 이분들이 참 진짜 그 능력이 뛰어나세요. 능력이 여러 가지 면에서 뭐 참 진짜 그 대단하신 분들이죠. 앞으로 이제 완전히 그 새로운 차원의 이제 세상이 열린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말이에요. 그 총재님을 몰라요. 그 세인부지 한심사라고 그렇게 하셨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이제 모르니까, 총재님이 이제 그 말세에 그 성제가 이제 이 세상에 출현하는데 그 알아보지를 모른다 이 말이에요. 모르니까 그게 참 한심하다 그런 말이 있는데 정말 그런 분들이 몰라봐요. 만약에 그런 분들이나 또 그 외 분들이 진짜 눈을 떠가지고 알아보면은 아마 여기서 메어 터질 겁니다. <laughs> 그럼 우리 같은 사람은 앉을 자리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참 희한합니다. <laughs> 섭리가 참 희한합니다. 우리 같은 사람이 참 진짜 뭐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먼저 알아봐가지고 이렇게 정회원이 되고 또 큰 총재님의 그 에너지의 흐름 따라서 이제 이번에 총선에도 출마를 하게 되었고, 여하튼 오늘 영상을 이렇게 담아갑니다. <clears throat> 참 아무리 영상을 담아도 실제 모습은 그대로 다 담을 수가 없죠. 조그만한 휴대폰에 이렇게 담는 건데 하나의 뭐 <laughs> 실제 모습이 최고죠. <laughs> 저 김성용님 지금 휴대폰 받고 있습니다. <laughs> 예. 저 하늘궁 옆에 하늘궁 경비소가 전에는 없었는데 제가 여기 한 5개월, 6개월 만에 온 것 같은데, 예, 금년에 들어서는 처음으로 왔습니다. 좀, 그 없었던 그 경비소가 저렇게 보이고. <laughs> 예. <laughs> 제가 여기 맨 처음 올 때가 2016년도 12월, 예, 네, 방송하고 있습니다.
그때 오셨다가 이제 오신가요?
<laughs> 한번 촬영해 드릴까요?
지금 아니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지나가는 당원님들. 예.
네.
제가 2016년도 12월 25일인가 그때 왔습니다. 맨 처음에 올 때는 뭐 이거하고는 영 틀리죠. 뭐 저렇게, 예, 여기는 정말 이렇게는 가꾸어지지 않은 상태였어요. 저 하늘궁 그 건물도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됐어요. 짓다 말은 걸 이제 그때 수리하고 그랬습니다. 지금 이 도로는 뭐 이거는 완전히 새롭게 난 거죠. 이상숙님께서 아까 그 1년 9개월 남으셨다고 하는데 더 빨리 됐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죠. 빨리 와야 이제 고생이 좀 빨리 끝나야 되는, 끝나고 좋은 세상이 빨리 하루라도 빨리 열렸으면 좋겠어요. 그건 뭐 누구나 다 느끼는 심정이죠. 그러나 세상 만사는 때가 있으니까 기다려야 되는 거죠. 실제 그 뭐 1년 9개월, 1년 10개월 남았다 하더라도 바쁩니다. 굉장히 바빠요. 그런데 참 하루하루가 달라집니다. 아마 1년 전인 같으면 2019년 5월 17일 아닙니까? 그때는 2019년도 1월 달에는 국가혁명당이라는 창당을 하겠다는 그런 말씀은 있었고, 실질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것은 6월 달에부터 시작했거든요. 그 1년 사이에, 그러니까 2019년 5월 17일에서 2020년 5월 17일 사이에 1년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바뀌어졌습니다. 그때 그 1년 동안에 창당 작업을 했고, 또 21대 국회의원 선거에, 총선에 우리가 257명이 나갔고, 또 우리가 그 실제 그 이번에 뭐 선거에 여러 가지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말을 함부로 <laughs> 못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나 조슈아 씨나 뭐 공병호 박사, 그리고 또 뭐야, 미래인 그 뭐야, 저 미국의 그 통계학 교수님이 있죠. 그런 분이라든지 또 이제 가로세로의 강용석 변호사, 뭐 그 팀들, 그분들이 주장하는 것이 그 전혀 근거 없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어떤 것을 비판을 할 때는 그 사람이 주장하는 바를 충분하게 이해를 하고 비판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 말을 전혀 무시해버리고 이해할 생각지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막 비평하고 무시하는 그런 발언하는 것은 상당히 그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아주 정치 평론가 중에서 뭐 실명을 내 밝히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도 다 부모 형제가 있고 다 뭐 지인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 사람의 그 어떤 좋지 못한 그런 발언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나 뭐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유튜브 강사들이 많이 있죠. 그분들은 한결같이 그 부정선거가 그게 이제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그 들어보면은 그 사람들이 조슈아 씨나 공병호 박사님이 하는 이야기를 이해를 못해요. 내가 딱 들어보니까. 그리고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흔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게 좀 문제예요. 여하튼 간에, 그런 것들이, 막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정상적으로 했으면은 아마 비례대표에서는 아마 한 비례대표하고 지역 그걸 해가지고 한 20석은 되지 않았나, 뭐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표가 도둑 맞은 거죠. <laughs> 여하튼간에 그러나 뭐 그런 것도 하나의 섭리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결국 가서는 참 그 한성천 씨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노조위원장 하셨던 그분의 심정을 나는 100% 이해를 하거든요. 왜냐하니까 그분은 한 20년 정도 지인들 그리고 일가 친척들 뿐 아니라 심지어는 자기 집사람한테도 이해를 뭐 그 인정을 못 받고 한테 광인 취급을 받은 겁니다. 한 사람도 자기를 이해해 주는 사람이 20년간 없었어요. 그리고 뭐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안에서도 왕따를 당했고 완전히 뭐 진짜 광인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거 할 때 내가 살아온 역경하고 거의 일치가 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저 역시 <laughs> 그렇단 말입니다. 그런 상황을 그 사람은 한 18년 정도 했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그건 한 40년 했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그 사람의 그 말하는 그 심정을 나는 100% 이해를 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배운 사람일수록 그게 선거에 이제 부정선거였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이 세상에 이 사람은 지금 21세기 대한민국 이 천지에 무슨 놈의 부정선거가 있나, 60년 전에 뭐 3.15 부정선거를 말하는 거가 이렇게 하기가 쉽지만은 실제 현실적으로 그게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그 사람 주장하거든요. 그래서 그분의 심정을 나는 100% 이해를 합니다. 여하튼 간에 그것은 모든 것이 이제 그게 바르게 돌아갑니다. 바르게 돌아가니까 하늘이 하는 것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잘 될 겁니다.
1년 9개월 남았대도 가까운 거고, 저는 내 이야기합니다만은 뭐 올 겨울을 무사히 넘길까 걱정이 된다고 어떤 평론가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년 봄이죠. 이맘때쯤 되면은 완전히 바뀌어 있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추측하는 것은 국내에서 그래도 나름대로 뭐 국군을 예측하시는 분, 기타 모든 것을 예측하시는 분의 공통된 것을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해볼 때에 아마 그렇게 된다고 이제 그렇게 확신을 하는 겁니다. 단지 이제 그 1년 9개월로 이야기하시는 공인이시니까 공적인 의미에서는 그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고, 저는 뭐 그런 <laughs> 공인까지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뭐 개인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생각을 밝힌다는 것은 뭐 그거는 잘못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보다 훨씬 심하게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것까지 제약한다 그러면 진짜 대한민국이 너무 자유를, 언론의 자유를 막는 행위가 되죠. 자, 지금 이제 가기 전에 여기서 식사를 하고 가려고 우리 반가운 우리 당원 동지 <laughs> 여러분 얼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00번 이기도 이긴다고 백반성 형님 <laughs> 보이고, 저기 이제 서광종 위원장님도 보이고, 양산에 보이시고, 우리 이제 수고하시는 배진희 선생님도 있고, 저 이숙희님, 저기 사하에 출마하신 이숙희님도 있고, 양산에 출마하신 최서영님도 있고 있습니다. 자, 이 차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유가온님. <laughs> 언제나 수고 많고, 헤어스타일이 많이 좋아졌다고 내가 아침 이야기했습니다. 아침에 깜짝 놀랐어요. 굉장히 좀, 허경영 총재님 항상 생각해서 그랬는지 얼굴도 많이 예뻐지셨고, <laughs> 헤어스타일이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우리 김성수님 저기 계시고. 자, 그만하겠습니다.